다음을 듣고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고르십시오.
구청에서 진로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한대.
응, 나도 들었어. 무료로 적성 검사도 해준다고 그러던데.
그래? 한번 해볼만 하겠다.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 거지?
내가 문의해보고 알려줄게.
구청에서 진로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한대.
응, 나도 들었어. 무료로 적성 검사도 해준다고 그러던데.
그래? 한번 해볼만 하겠다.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 거지?
내가 문의해보고 알려줄게.
다음을 듣고 남자의 중심 생각을 고르십시오.
지은 씨, 뭐 하세요?
아, 다음 주에 여행 가는데 인터넷으로 옷 하나 사려고요. 백화점이나 쇼핑몰에 직접 가는 것보다 시간도 아낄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하거든요.
저는 인터넷으로 사는 것도 시간이 꽤 걸리던데요. 그리고 아무래도 옷은 가서 입어보고 고르는 게 좋지 않아요? 색깔이나 모양이 화면으로 보는 것과 다른 경우도 많잖아요. 지은 씨, 뭐 하세요?
아, 다음 주에 여행 가는데 인터넷으로 옷 하나 사려고요. 백화점이나 쇼핑몰에 직접 가는 것보다 시간도 아낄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하거든요.
저는 인터넷으로 사는 것도 시간이 꽤 걸리던데요. 그리고 아무래도 옷은 가서 입어보고 고르는 게 좋지 않아요? 색깔이나 모양이 화면으로 보는 것과 다른 경우도 많잖아요.